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29일 월요일 누가복음 3장 읽을 차례입니다. 먼저 한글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3장 세례 요한의 전파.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네, 이어서 영어 성경입니다. Luke chapter 3. John the Baptist prepares the way. In the 15th year of the reign of Tiberius Caesar, when Pontius Pilate was governor of Judea, Herod Tetrarch of Galilee, his brother Philip Tetrarch of Iturea and Trachonitis, and Lysanias Tetrarch of Abilene. During the high priesthood of Annas and Caiaphas, the word of God came to John, son of Zechariah, in the desert. He went into all the country around Jordan, preaching a baptism of repentance for the forgiveness of sins. As is written in the book of the words of Isaiah the prophet, a voice of one calling in the desert, prepare the way for the Lord, make a straight path for him. Every valley shall be filled in, every mountain and hill made low. The crooked roads shall become straight, the rough ways smooth, and all mankind will see God's salvation. John said to the crowds coming out to be baptized by him, You brood of vipers, who warned you to flee from the coming wrath? Produce fruit in keeping with repentance. And do not begin to say to yourselves, We have Abraham as our father. For I tell you that out of these stones God can raise up children for Abraham. The axe is already at the root of the trees, and every tree that does not produce good fruit will be cut down and thrown into the fire.
What should we do then? The crowd asked. John answered, The man with two tunics should share with him who has none, and the one who has food should do the same. Tax collectors also came to be baptized. Teacher, they asked, what should we do? Don't collect any more than you are required to, he told them. Then some soldiers asked him, And what should we do? He replied, Don't extort money and don't accuse people falsely. Be content with your pay. The people were waiting expectantly and were all wondering in their hearts if John might possibly be the Christ. John answered them all, I baptize you with water, but one more powerful than I will come, the thongs of whose sandals I am not worthy to untie. He will baptize you with the Holy Spirit and with fire. His winnowing fork is in his hand to clear his threshing floor and to gather the wheat into his barn. But he will burn up the chaff with unquenchable fire. And with many other words, John exhorted the people and preached the good news to them. But when John rebuked Herod the Tetrarch because of Herodias, his brother's wife, and all the other evil things he had done, Herod added this to them all. He locked John up in prison. When all the people were being baptized, Jesus was baptized too. And as he was praying, heaven was opened, and the Holy Spirit descended on him in bodily form like a dove. And a voice came from heaven, You are my Son, whom I love. With you I am well pleased. Now Jesus himself was about 30 years old when he began his ministry. He was the son, so it was thought, of Joseph.
the son of Heli, the son of Matthat, the son of Levi, the son of Melchi, the son of Jannai, the son of Joseph, the son of Mattathias, the son of Amos, the son of Nahum, the son of Esli, the son of Naggai, the son of Matthat, the son of Mattathias, the son of Simeon, the son of Josech, the son of Joda, the son of Joanan, the son of Rhesa, the son of Zerubbabel, the son of Shealtiel, the son of Neri, the son of Melchi, the son of Adi, the son of Cosam, the son of Elmadam, the son of Ur, the son of Joshua, the son of Eliezer, the son of Jorim, the son of Matthat, the son of Levi, the son of Simeon, the son of Judah, the son of Joseph, the son of Jonam, the son of Eliakim, the son of Meliah, the son of Menna, the son of Mattatha, the son of Nathan, the son of David, the son of Jesse, the son of Obed, the son of Boaz, the son of Salmon, the son of Nahshon, the son of Amminadab, the son of Ram, the son of Hezron, the son of Perez, the son of Judah, the son of Jacob, the son of Isaac, the son of Abraham, the son of Terah, the son of Nahor, the son of Serug, the son of Reu, the son of Peleg, the son of Eber, the son of Shelah, the son of Cainan, the son of Arphaxad, the son of Shem, the son of Noah, the son of Lamech, the son of Methuselah, the son of Enoch, the son of Jared, the son of Mahalalel, the son of Kenan, the son of Enosh, the son of Seth, the son of Adam, The Son of God. Amen. 네, 이어서 일본어 성경입니다. ルカの福音書第3章。皇帝ティベリウスの治世の第15年、ポンティオ・ピラトがユダヤの総督であり、ヘロデがガリラヤの領主、その兄弟ピリポがイトラヤとトラコニテ地方の領主、リサニアがアビレネの領主、アンナスとカヤパが大祭司であった頃、神の言葉が荒野でザカリアの子ヨハネに臨んだ。ヨハネはヨルダン川周辺のすべての地域に行って、罪の許しに導く悔い改めのバプテスマを述べ伝えた。これは預言者イザヤの言葉の書に書いてある通りである。荒野で叫ぶ者の声がする。主の道を用意せよ。主の通られる道をまっすぐにせよ。すべての谷は埋められ、すべての山や丘は低くなる。曲がったところはまっすぐになり、険しい道は平らになる。こうしてすべてのものが神の救いを見る。ヨハネは彼からバプテスマを受けようとして出てきた群衆に言った。マムシの子孫たち、誰が迫り来る怒りを逃れるようにと教えたのか。それなら悔い改めにふさわしい実を結びなさい。我々の父はアブラハムだという考えを起こしてはいけません。言っておきますが、神はこれらの石ころからでもアブラハムの子らを起こすことができるのです。斧もすでに木の根元に置かれています。だから良い実を結ばない木はすべて切り倒されて火に投げ込まれます。群衆はヨハネに尋ねた。それでは私たちはどうすればよいのでしょうか。ヨハネは答えた。下着を2枚持っている人は、持っていない人に分けてあげなさい。食べ物を持っている人も同じようにしなさい。
取税人たちもバプテスマを受けにやってきてヨハネに言った。先生、私たちはどうすればよいのでしょうか。ヨハネは彼らに言った。決められた以上には何も取り立ててはいけません。兵士たちもヨハネに尋ねた。この私たちはどうすればよいのでしょうか。ヨハネは言った。誰からも金を力ずくで奪ったり、脅し取ったりしてはいけません。自分の給料で満足しなさい。人々はキリストを待ち望んでいたので、皆ヨハネのことをもしかするとこの方がキリストではないかと心の中で考えていた。そこでヨハネは皆に向かって言った。私は水であなた方にバプテスマを授けています。しかし私よりも力のある方が来られます。私はその方の履物の紐を解く資格もありません。その方は聖霊と火であなた方にバプテスマを授けられます。また、手に身をもってご自分の脱穀場を隅々まで掃き清め、麦を集めて蔵に収められます。そして殻を消えない火で焼き尽くされます。このようにヨハネは他にも多くのことを勧めながら人々に福音を伝えた。しかし、領主ヘロデは、兄弟の妻ヘロディアのことと自分が行った悪事のすべてをヨハネに非難されたので、すべての悪事にもう一つ悪事を加え、ヨハネを牢に閉じ込めた。さて、民が皆バプテスマを受けていた頃、イエスもバプテスマを受けられた。そして祈っておられると天が開け、聖霊が鳩のような形をしてイエスの上に下ってこられた。すると天から声がした。
あなたは私の愛する子。私はあなたを喜ぶ。イエスは働きを始められたとき、およそ30歳で、ヨセフの子と考えられていた。ヨセフはエリの子で、遡ると、マタテ、レビ、メルキ、ヤンナイ、ヨセフ、マタティア、アモス、ナホム、エスリ、ナガイ、マハテ、マタティア、シメイ、ヨセク、ヨダ、ヨハナン、レサ、ゼルバベル、シェアルティエル、ネリ、メルキ、アディ、コサム、エルマダム、エル、ヨシュア、エリエゼル、ヨリム、マタテ、レビ、シメオン、ユダ、ヨセフ、ヨナム、エルヤキム、メレア、メンナ、マタタ、ナタン、ダビデ、エッサイ、オベデ、ボアズ、サラ、ナフション、アミナダブ、アディミン、アルニ、ヘツロン、ペレツ、ユダ、ヤコブ、イサク、アブラハム、テラ、ナホル、セルグ、レウ、ペレグ、エベル、シェラ、ケナン、アルパクシャデ、セム、ノア、レメク、メトシェラ、エノク、ヤレデ、マハラルエル、ケナン、エノシュ、セツ、アダム、そして神に至る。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일본어 한마디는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였는데요. 거기에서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있어 말하기를 주의 길을 준비하라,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 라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인용하였는데요. 여기서 주의 길을 준비하라 라는 말을 일본어로는 主の道を用意せよ 라고 말합니다. 主는 주인 주자 주를 主라고 하고요. 道는 길 도자를 道라고 합니다. 그리고 준비하라, 예비하라 라는 말로 用意せよ 라고 하는데요. 쓸 용자의 뜻 의자를 써서 用意라고 말하는데요. 생각해보니 제가 어릴 때 달리기 하거나 할 때 요이 땅 했던 것 같은데요. 그 요이 땅이 여기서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것, 예비하는 것을 用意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주의 길을 준비하라 라고 말할 때 主の道を用意せよ 라고 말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